자, 일단은 저희가 이제 첫 번째 주제에서 지금 뭐 댓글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뭐 한 언론사에서 어, 지금 코리안 시리즈, 그러니까 한국 시리즈를 준비하고 있는 LG 트윈스의 코칭 스태프죠. 이제 이호준 코치가 차기 SSG 감독으로 간다라는 이제 단독 보도를 내가지고 사실 좀, 어, 파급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뭐 그 진위 여부를 일단은 뭐 떠나서 아직 이제 LG 팬들 입장에서 아직 한국 시리즈라는 정말 큰 무대가 남아 있는데 벌써부터 이런 소식들 또, 또 터트려가지고 약간 좀 분위기가 흐트러지는 게 이게 맞느냐 이런 얘기를 좀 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네. 음. 뭐 이게 뭐 전례가 많죠, 사실. 진짜 뭐 아, 아침에도 제가 기사를 봤지만 뭐 시리즈 중에 이렇게 그 한국 시리즈에 올라간 팀의 어떤 특정 코치가 다른 팀의 감독으로 간다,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공교롭게도 그런 팀들의 결과가 다 우승을 못했습니다.
음, 음, 그쵸.
예, 그 지금으로 치면은 이제 키움이 한국 시리즈 십구 년에 올라갔을 때 그 허문회 감독이 좀 그 전에 수석 코치를 했었고, 뭐 김원형 감독 얼마 전에 이제 물러났지만 두산에서 또 코치로 넘어갔어.
맞죠. 그쵸. 이강철 감독 때도 그쵸.
이강철 감독도 그 전에 했어요.
네.
공교롭게 그 팀들이 다 우승을 못했어요.
음,
근데 지금 또 나오는 이호준 코치 같은 경우는 LG 트윈스의 좀 타격을 맡고 있잖아요.
그렇죠.
또 요런 경우에는 굉장히 또 아이러니한 면모가 좀 있죠.
음, 음.
그래서 보도가 어쨌든 나왔는데, 어, 굉장히 근데 제가 듣기로는 여러 후보가 굉장히 많거든요.
맞아요. 네.
예, 일단 일 차 명단이라는 거는 굉장히 많이 추스립니다. 일 차 명단에 진짜 오만 사람 다 들어가요.
음.
진짜로. 근데 그 중에서도 좀 약간 이렇게 보도가 나왔다는 것은 뭔가 해당 언론사에서 뭔가를 좀 어쨌든 취재가 된 바탕으로 나온 것 아닐까 조금.
그쵸. 이게 단독으로 쏠 수 있는 거는 저번에 이제, 어, 보도가 됐었던 것처럼 그 저기 누구냐, 이 김태형 감독 보도가 됐었던 것처럼 뭔가 소스를 통해서 확실하게 확인된 결과이기 때문에 이제 단독을 딱 쏠 수 있는 건데, 뭐 이게 단독이 적중하느냐 아느냐는 나중에 좀 지켜봐야 되는 포인트긴 하겠습니다.
예, 그렇죠. 예. 음. 그렇죠. 네네네. 그렇죠. 음. 음.
뭔가 이제 그 언론사 쪽에서는 캐치한 게 있는 게 아니냐.
그렇죠.
음.
아무래도 뭐 거의 뭐 한 백 퍼센트가 아니면 단독 감독 선임 같은 경우에는 다릅니다. 일반 단독하고도 달라요.
네.
감독은 백 퍼센트가 아니면은 거의 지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김태형 감독 그때도 저희 회사에서 그때 썼었는데 백 퍼센트라고 우리는 생각했기 때문에 썼던 거거든요.
음.
근데 지금은 좀 상황이 조금 좀 미묘하긴 하죠.
그렇죠.
한국 시리즈를 앞두고 있으니까.
음, 맞습니다.
네.
LG 트윈스 브이쓰리님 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오, 세다, 세다.
어, 누구 사주를 받았는지 기분 나쁜 기사만 계속 나오네요. 팀 분위기는 좋아서 다행인데 기분 나쁩니다. 기자님들 커피 드세요 하셨는데, 확실히 그러니까 이게 당연하게도 이호준 코치는 너무나도 이제 현장 평가도 좋고 뭐 선수들도 또 좋은 얘기들 많이 하고 실제로 이제 이득을 본 이제 발전한 선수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여러 구단에서 탐을 냈었던 건 사실인데, 지금 이 시기적으로 이 탈락하자마자 코칭 스태프 인선 이동이 발표되는 이유가 또 있지 않겠습니까?
그렇죠. 그렇죠. 음. 그렇죠. 아무래도 뭐 얘기가 나오고, 또 방금 전에 또 염 감독도 또 저기 뭐야 인터뷰를 했더라고요. 전화 인터뷰를 했었는데 본인은 아직까지는 들은 게 없다, 이렇게 뭐 인터뷰를 했더라고요.
음. 음.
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고 아마 엄청나게 픽스가 된 상황이었으면 아마 이호준 코치가 말을 하지 않았겠느냐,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, 어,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아직까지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들은 게 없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.
네.
그래서 조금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아. 그렇습니다.
예.
과거에 비해서 엠바고 잘 안 지키는 추세 아닐까? 그러니까 이게 엠바고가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건 엠바고는 모두가 알고 있는데 시점상 이 발표하기가 발표하지 맙시다 라고 하는 게 이제 엠바고인 거고, 지금은 모두가 이거 맞나?
음.
아닌가?
음.
긴가민가 한 상황에서 어디는 우리는 확실해 하고 땅 터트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 엠바고라고는 할 수 없을 것 같고, 좀 돌아가는 정황상 지금 코칭 스태프 이동이 있고 하다 보니까, 그리고 SSG 뭐 감독으로는 지금 여러 이름들이 좀 올, 오르내리고 있더라고요.
아, 뭐 일단은 뭐 근데 공공연하게 들려오는 거는 아마 메이저리그 경력이 있는 뭐 사람에 대한 어떤 수요가 굉장히 있다라는 게 일단 일 차적으로 제일 지금 이 판에서 많이 나온 얘기 중에 하나거든요.
음. 음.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사실 여러 가지 얘기 나왔던 건 그 전에 보도됐던 것 중에도 뭐 박찬호 선수도, 박찬호 전 감독도 있었던 거고, 그 다음에 또 뭐 심지어 또 추신수 선수도 뭐 바로 또 감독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상황도 나왔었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 추신수 지금 선수도 있고, 네. 음, 음.
그런 걸로 봤을 때는 여러 가지 좀 후보가 많이 추려지긴 하죠.
음.
메이저리그 경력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우리나라 지금 뭐 야구인 은퇴한 선수들 중에서도, 그리고 현장에서도 또 KBO 리그 경험이 풍부한 코치들도 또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, 그 와중에 또 이호준 코치가 들어간 거 아니겠습니까?
그쵸. 음. 그렇죠. 맞습니다. 맞습니다.
예, 예.
아, 그리고 지금 원클럽맨인 박정권 코치도 에스에스지를 떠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사실 에스에스지가 요번에 뭐 김원형 감독 그만두고 나서 혹은 이제, 어, 가을 야구 이제 탈락하고 나서 코칭 스태프 뭐 전체적으로 지금 싹 물갈이가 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.
뭐 솔직히 말하면 박정권 코치가 떠나는 거는 뭐 거의 예정된 상황이었죠. 왜냐면은 이제 상황을 보면 그 감독이 보통 이제 나가게 되면 아무래도 그 사단이라고 그러잖아요.
음, 음. 그렇죠.
그런 사단이 이제 보통은 같이 나갑니다. 그래서 남아있기도 좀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.
음.
또 그런 걸 사이에서 이제 야구인들 사이에서는 또 그런 게 좀 의리 지키는 걸로 좀 나오는 거기도 한데, 어쨌든 김원형 감독 같은 경우에 이 물러나는 방식이 조금 어 파격적이긴 했거든요.
네. 아, 그렇죠.
예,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그 뒤에 교통정리가 되려 했던 속도가 조금 잘 안 붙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나가는 게 있는데, 어쨌든 어, 오래된 이 랜더스, 또 구단은 얼마 창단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에스케이 때부터 많이 분들 입장에서는 에스케이 색깔이 많이 묻어있는 코치들이 하나 둘씩 나가는 게 그렇게 반갑지는 않으시겠다, 이런 생각은 좀 들어요.
음. 네. 음.
예, 예.
아, 그렇습니다.
예.
지금 뭐 에스케이 색깔 지우개 하던데요. 슐브님께서도 또 얘기를 하셨고, 이게 에스케이 색깔을 또 지우다 보면은 이호준 코치도 사실 에스케이에서 오랫동안 또 활동을 했기 때문에, 활약을 했기 때문에, 음.
근데 뭐 이호준 코치도 많이 에스케이 색깔이 있긴 한데, 그래도 어쨌든 타구단에서 이제 많이 좀 이제 또 그렇죠.
음. 물 좀 뺐다.
아주 오, 아주 적나라한 표현이네.
음. 아유, 뭐, 좀 그래요.
<laughs> 아주 적나라한 표현이네.
<laughs> 에스케이 색깔 좀 빼고, 네.
어쨌든 뭐 그렇죠, 그렇죠. 에스케이 색깔이 조금 많이 빠지기도 했고, 그 상황에서 또, 또 최근에도 경력이 어쨌든 있었으니까 엘지에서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선택의 폭이 SSG 입장에서는 넓어 넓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음. 음, 음. 그런, 아, 맞네. 이호준 코치 같은 경우 이제 선수 시절 때도 이제 엔씨로 가가지고 좀, 아, 그랬었던 또 기억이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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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맞습니다.
음,
어, 지금 뭐 사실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 뭐 SSG 감독으로 만약에 이제 감독으로 영전에서 간다면 이거 쿨하게 축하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이런, 이런 의견도 있는데 시기가 아무래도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아직 뭐 이제 한국 시리즈라는 큰 무대를 남겨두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물론 당연히 한국 시리즈 끝나고 만약에 이제 우승이라는 결과를 뭐 이 엘지 팬들께서 기대하시는 결과를 받아들고 혹은 만에 하나 이제 우승 만약에 하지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가을야구 끝난 상황이니까 그때부터는 이동, 이동하는 거 이제 자유롭지 않습니까?
음, 음, 음. 그렇죠. 아무래도 이제 정규 시즌이 끝난 상태고 그다음에 포스트 시즌에 들어가 있지만 그래도 이제 팬들의 입장은 그래도 한국 시리즈인데 그래도 한국 시리즈인데다가 또 지금 엘지가 한국 시리즈에서 이제 우승을 도전하는 게 몇 년 만입니까?
음, 그렇죠, 그렇죠.
삼십 년하고도 마이너스 일이에요.
음,
그러니까 이런 중요한 상황에서 요런 조금 어떻게 보면 내부 분위기가 살짝 흔들릴 수 있는 요런 쪽에 이제 소식이 나오는 게 엘지 팬들 입장에서는 크게 달갑지는 않을 수 있다.
아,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런 좀 이해는 합니다. 예, 예.
네네네.